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린느입니다. 반가워요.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셀린느의 뷰티 일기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싱가포르를 여행을 다녀온 후로 얼굴에 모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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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요 여러분. 그리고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제가 맨날 전기장판을 빵빵하게 켜고 있거든요. 전기장판을 빵빵하게 켜고 있다 보니까 몸은 따뜻한데 얼굴이 뜨거워지면 여러분 아시죠? 그 얼굴에 열이 많아지면 모공이 쫙쫙 늘어나고 얼굴의 탄력을 잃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우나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사우나의 그 뜨거운 열기랑 바깥의 온도가 왔다 갔다 많이 하면은 모공이 이게 수축됐다가 커졌다 수축됐다 커졌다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모공의 탄력을 잃어서 다음에는 모공을 줄이게 하는 것 자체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 여행을 다녀온 후로 모공이 조금 늘어졌길래 이 빨리 탄력을 잡지 않으면은 어, 아주 골든타임을 놓치겠다 생각을 해서 이번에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모공을 지켜주고 있는 제품은 바로바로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스트레칭을 하면서 팩을 하고 있다라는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한번 참고해주세요. <laughs> 어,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바로 그 팩인데 그, 그 팩은 바로 뭘까요? 아, 보여드릴게요. 바로바로 따란! 치노시오야 스킨. 오! 스킨? 스킨이 팩이라고? 이 스킨은 피부의 모공을 수렴하게 해주고 피부 결을 좋게 해주는 제품인데요. 스킨을 솜에 적셔서 팩처럼 많이 이용하잖아요. 저도 지금 이렇게 준비해서 팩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녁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시트 마스크팩 붙이면 에센스 줄줄 흐르고 빼고 또 다시 바르고 엄청 귀찮잖아요. 그런 날이 있어요. 너무 모든 게 귀찮은 날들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꼭 안 해도 되고 요 T존, T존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이쪽만, 볼 쪽만 그냥 케어하고 싶은 날이 있고 아침에 어, 화장 잘 먹게 하기 위해서 너무 잠을 못 자서 좀 수분을 즉각적으로 주기 위해서 어, 간편하게 팩을 하고 싶은 그런 날들이 있는데 그때 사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저는 요즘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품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점 첫 번째는 양이 정말 너무 많아요. 양이 여러분 진짜 완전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완전 꽉 찼어요. 물이 꽉 차 있어요. <laughs> 그리고 향도 막 불편한 향이 아니고 이거 어디서 맡아봤지? 약간 그 호텔에서 맡아본 것 같은데 싱가포르 호텔 같은 데에서. 이 제품 어떻게 사용하느냐, 저는 이렇게 솜 있잖아요. 이게 솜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솜이에요. 여기 가운데 뜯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적셔서 양쪽에 볼 위에 올려놓고 저는 팩을 한 다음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두고 나서 그거를 떼면서 다른 얼굴 나머지를 닦습니다. 그런 다음에 에센스랑 크림 단계로 마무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 소개하면서 함께 소개해주고 싶은 아이는 바로바로 이런 퍼밍 에센스예요. 어, 요즘 제가 탄력을 잃기도 했고 모공이 좀 넓어지기도 해서 함께 바르고 있는 제품인데, 저는 원래 또 약간 피부의 컨디션이나 아니면은 날씨, 또 계절에 따라서 약간 화장품을 다르게 사용하긴 해요. 이 제품은 요즘처럼 피부의 모공이 좀 늘어났을 때, 또 얼굴에 화장이 약간 안 먹을 것 같은 날이나 아니면 좀 뜰 것 같은 날, 그날 사용합니다. 이 에센스는 심지어 겟잇뷰티의 탄력 세럼 탑 파이브? 거기 안에도 들어가 있대요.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여긴다는 거죠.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 봐요. 물처럼 흐르죠? 물처럼 흐르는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샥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엄청 보습력 있는 촉촉한 제품이에요. 진짜 보습감 짱! 원래 이렇게 약간 겨울 때 솔직히 저는 모공 제품은 겨울에 조금 추천을 드리기가 뭐한 게, 대부분의 모공 제품들은 어느 정도의 쿨링감을 다 가지고 있는데, 쿨링감이 있는 제품들은 아무래도 요즘 날씨에 좀 춥잖아요. 얼굴 좀 시릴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 에센스 좀 아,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 에센스도 쿨링감이 있지만 굉장히 보습감이 있기 때문에 좀 이 추운 겨울날이라든지 얼굴이 푸석해질 수 있는 이런 날씨에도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 두 상품 어떤 분들에게 제가 추천하고 싶냐면, 추천하고 싶은 일 순위는 남성분들이에요. 남자 화장품으로 딱인 것 같네요. 왜냐면 그 여자분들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긴 해요. 여자분들 여기 이렇게 팩 간단하게 하고 너무 도움이 되는데, 요즘은 남자분들도 엄청 관리하셔야 돼요. 남성분들 서른만 넘으면 모공 늘어지기 시작하면서 끝도 없이 달려가요. 그리고 요즘 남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피부 관리도 많이 하시고, 어, 외모 관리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두 제품은 남성분들에게 좋은 게, 일단 첫 번째는 양, 용량이 많고, 그리고 두 번째 팩을 아주 간편하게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유튜브 보시고 티비 보시다가 닦아내시고 그냥 흡수시켜 주신 다음에 에센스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보다 피부가 매우 두꺼워서 피부가 노화되는 순간에 빠르게 포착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뭐 여자분들보다 피부가 더 건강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요. 근데 아시죠? 지금 이 영상 보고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내 피부가 예전 피부 같지가 않다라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남자는 나, 나이 서른 이후부터는 급격히 피부 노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그 전부터 원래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에센스가 딱 크림까지 바르지 않아도 요, 요 정도의 끈적임이라면 남자분들도 좀 불편함 느끼지 않고 보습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저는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나는 원래 평소에 건조한 사람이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수분크림까지 함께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공이나 탄력의 고민이 남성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서 모공 수렴과 모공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장품이면서 수분과 좀 간편하게 사용하고 용량이 많고, 어, 그런 제품으로 이 두 제품이 아주 좋기 때문에 저는 좀 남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여성분들 중에서도 나는 좀 약간 화장을 가볍게, 스킨케어를 가볍게 끝내고 싶어, 어, 좀 스킨케어를 가볍게 끝내고 싶은데 매일 약간 촘촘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두 제품 추천드릴게요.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이고 굉장히 수분도 즉각적으로 또 모공 케어도 즉각적으로 해주는데 용량도 많고 어, 번거롭지 않은 제품들이라서 어, 좀 약간 심플하게 스킨케어를 마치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셀린느와 함께한 허브 스킨과 퍼밍 에센스였습니다. 네, 모공 고민이신 분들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어, 모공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산뜻한 피부를 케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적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도 셀린느 유튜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셀린느는 이만 물러갑니다. 전 오늘도 스킨 뿌려서 올려놓고 스트레칭 할 거예요. 안녕!